A부터 각도부터 A가 육십 도라며. 그러니까 A부터 표시해. A 요게 육십이니까 대강 육십. 근데 B하고 C, B가 있고 A가 있어. 여기가 A는 오래. B는 뭐 요게 삼각이요. 여기 대문자 B죠. 여기 그럼 C가 되는 거예요. 이때 코사인 B 구해라. 그럼 뭐 쓸 거야? 공식은 두 개밖에 없어. 얘는 모르는 상황이고. 그럼 A에서 본 거, B에서 본 거니까 뭐 하란 얘기야? 예, 사인 법칙 쓰란 얘기죠. 그럼 사인 육십 도분의 오는 사인 B분의 사. 자, 요거 오 사인 B 사 사인 육십 도. 요 대각선 곱하기 한 겁니다. 그럼 사인 B는 오분의 사에 이거 이분의 루트 삼이죠? 얼마? 오분의 이 루트 삼. 근데 얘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거 구하라는데? 예, 잘못해가지고 이거를 코사인 법칙을 써버리면, 왜 코사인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아니야? 안 돼. 그래서 그려놓고 판단해. 그래서 두 개밖에 없다고 그랬잖아. 사인, 코사인 법칙. 그럼 여긴 뭐로 가? 요거로 가겠죠? 자, 여기가 오예요. 여긴 B예요. 여긴 얼마? 이 루트 삼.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이십오에서 십 빼주면 여기 십삼인데 루트 십삼이죠. 자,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코사인 B니까 오분의, 근데 여기가 플러스지 루트 십삼이 왜? 사인이 양수일 땐 얼사니까 예각도 있고 둔각도 있어요. 그냥 모르니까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오니까 제곱하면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삼이 최종 마무리죠. 이게 답이에요. 자, 팔공육. A, sin A 더하기 B와 항상 같은 것만 골라라. 단 삼각형 안에서예요. 같은 거 찾으래. 이거랑. 어떻게? 아무 삼각형 그려도 된다는 얘기요. 그럼 나 같으면 육십 도 집어넣어서 하고 싶겠구만. 그럼 다르게 하면 뭐예요? 이거 하나가 나오긴 해야 되는데. 삼각형에서 변치 않는 정리가 하나 있어요. 뭐 있나요? 각도인데 지금 각도 얘기하는 거잖아. <clears throat> 응? 뭐?
다
세 개의 각을 다 더하면 항상 얼마라고? 백팔십 도. 이거는 뭐예요? 정리잖아요. 정리. 그러면 기역에 A, sin, C와 같냐? <clears throat> 바꿔. C가 누구요?
얘를 바꿔도 상관없고. 그럼 요거는 누구야? 이, 사 플러스? 아, 같네. 같아요. 니은. 니은은 뜬금없이 이렇게 써놨어요. 얘랑 같대. 어떻게 알아, 근데? 아는 거 뭐밖에 없어? 사인 법칙은 알 거 아니야. 그러면 사인 A분의 A는 사인 C분의 C는 뭐 B 하도, B도 할까요? 이알이래. 그러면 이거하고 지금 같냐고 물어본 거니까 C 사인 A는 얼마야? 이알분의 A죠. 이제 널 바꿔요. 이미 바꿔놨으니까 A 사인 C는 누구예요? 이알분의 C죠. 같네요? 네, 맞아요. 이거죠. B 사인 B. 사인 B가 누구예요? 이알분의 B죠. 다르죠? 여기는 에이씨. 자, 그럼 이 문제에서 여러분한테 전달하는 메시지가 뭔가요? 각도보다는 변의 비 실수가 훨씬 낫다는 뜻이에요. 이런 것보다는 누가 좋아요? 이알분의 에이씨. 이런 게 훨씬 나은 거죠. 그리고 거기 아예 대놓고 한 거야. 사인, 사인 C, 사인 A, 사인 B. 사인 쓰라는 거야. 사인 법칙. 자, 팔백칠 번은 이것도 시험 문제 요거 출제했던 겁니다. 처음 보면 못 알아봐요. 이게 처음에 보면 뭘 써야 될지도 감도 안 잡히고. 여기가 육십 도야. 육십 도. 요 길이가 육 루트 삼. 여기가 칠십오 도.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하냐면 B. 여기는 A, 여기는 P, C. 근데 조건에서 물어봤다? 사인 가 씨에이피 분의 씨피의 길이의 최소값. 와, 이게 최소값이 나와? 근데 거기 분명히 이 말 해놨어. 움직이는. 얘가 이렇게 움직여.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는 몰라. 얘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그러면 씨에이피가 이거지? 알파라고 정해. 요거. 알파. 씨피는 이건데.
그러면 요거는 뭘 써야 되냐 이거야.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당연히 지금 뭐 사인 법칙만 쓰고 있으니까 사인 법칙 이렇게 하면 안 돼. 코사인 법칙 못 써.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럼 바라보는 거니까 뭐 쓴다고? 사인 법칙 쓰자고. 그럼 얘를 좀 바꿀게. 사인 알파분의 씨피를 내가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누군가 같은 게 있어야 돼. 바라본 게. 그러면 육십 도 줬고 칠십오 도도 줬어. 얘 사용한 적이 없어요. 그럼 여기가 무슨 각이야? 특수각이죠. 사십오 도. 그럼 이것은 누구로 바뀌어요? 사인 사십오 도분의 바라본 거 누구예요? 에이피죠. 지금 내가 구하는 건 이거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때는 요 각이 막 커지고 얘가 움직여. 얘, 얘가 움직이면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해. 둘 다 변수인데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만 움직여요. 얘는 고정값이에요. 이분의 루트 이. 그러니까 누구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에이피가 가장 짧을 때 최소가 되겠죠. 어딘가요? 얘가 움직일 때 가장 짧을 때가 A에서 가장 이 비씨에 내린 P가 가장 짧을 때가 언제야? 바로 여기서 수선으로 내리 떨어졌을 때죠. 이때죠. 이때. 이때 P가 일, 이라면 요 이에서 가장 짧아요. 자, 다시 한번 알파도 변하고요. 이 길이도 변해요. 그럼 둘이 변하면 못 찾아요. 근데 얘를 바라본 건 뭐로 바꿀 수 있냐? 여기서 바라보는 걸로 바꿀 수 있어요. 요걸로. 요거와 요거 바라본 거 A, 바라본 거 이거면, 그러면 얘는 고정값, 얘는 움직이는 값. 그러면 내가 구하는 너는 움직이는 거 하나로 고정된 거야. 그럼 누구 움직이는 거? 바로 이 길이가 언제일 때 가장 짧을 때가 언제야? 바로 수직으로 내려올 때죠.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예요? 예, 요거 대로 내려와야 되죠. 얼마예요? 삼 루트 삼. 여기 얼마? 구. 끝났네. 요게 루트 이분의 일 해도 되고 이분의 루트 이 해도 되고 루트 이분의 일이 나을거려. 따라서 최종답은 구 루트 이가 최종답이죠. 요게 구예요. 구. 피타고라스 정리. 특수 형태 삼각비 절반 루트 삼 배 구. 변수 두 개가 움직이는 걸 하나로 이렇게 하는 거죠. 고정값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얘만 얘에 따라서 최대 최소 결정하니까 쉽잖아. 그럼 이 길이가 언제일 때 최소야? 라고 물어봤어. 언제? 제일 짧을 때. 언젠데? 수선으로 내릴 때.
팔공팔은 외워서 쓰도록 하세요. 증명을 해주는데 외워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암기하시는 게 좋겠죠? 여기가 그럼 몇 도예요? 백오 도예요. 그때 사 나누기 이. 친절하게 이것도 다 알려주셨네요. 하나만 알려줘도 되는데. 사인 백오 도 얼마냐? 사인 백오 도는 백팔십 마이너스 칠십오니까 사인 칠십오, 사인 칠십오 도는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답은 오 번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증명을 할 건데, 어, 저번 시간에 이거 칠십오 도 증명을 해줬어요. 자, 일단은 얘는 모르는 거예요. 아는 건데 사십오 도와 삼십 도는 뭐를 내려야? 구십 도를 만들어야. 그럼 요게 사니까 요게 이 루트 이죠. 루트 이로 나누니까 요거는 육십 도입니다. 삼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그럼 여기 루트 삼배 이 루트 육. 자, 그럼 할게요. 사인 삼십 도 분의 사는 이렇게 본 거는 사인 왜 백오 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이. 사인 백오 도 사 사인 백오 도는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이를 얼마로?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따라서 사인 백오 도 사분의 이로 나누니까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이 증명법이 한 서너 개 있습니다. 이거는 특수각이라서 만들기도 쉽고요. 나중에 이, 이, 이게 몇 도랑 몇 도로 이게 가능하죠? 특수각으로 찢을 수 있죠? 이거 계산법이 있어요. 여러분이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직 안 배웠지만 이렇게 하면 답이 나와요. 사코, 코사. 외워두세요. 저 나중에 공식 덜 외우고 싶으면. 팔백구 번은 저번 시간에 했는데 한번 복습해 보시고, 그 다음 팔백십 번.
네, 요 길이는 이고요. 요 길이는 오예요. 여긴 B고 여기는 A. 얘가 공통이네요. 그리고 원으로 바꿨어요. 갑자기 원이 나오긴 했는데 그때 sin 비에이디, sin 디에이비 이렇게 각도 얘가 얼마냐면 디에이비가 십분의 칠입니다. 그때 sin 디에이씨는 누구냐? 자, 표시를 좀 해볼게. 지금 얘야, 디에이비가. 디에이비, 그 다음에 디에이씨는 요거야. 요거 알파, 요거 베타라고 하죠. 알파 베타를 했는데 나오는 게 없어. 근데 잘 봐. 공식은 두 개밖에 없어. 알파에서 본 거 오고 베타에서 본 게 이니까 뭐 쓰란 얘기야? 사인 법칙 쓰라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둘 다 써봐. 써보다 맞는 게 나와 그냥. 지금은 더군다나 왜 저번도 줬죠? 힌트 많이 준 거예요. 그럼 사인 법칙 보시면 되죠? 그러면 여기를 문자로 바꿔놨잖아요. 보세요. 사인 알파분의 오는 이 알이에요. 그 다음에 사인 베타분의 이는 어? 이거 같은 거네? 이렇게 된 거죠. 뭐 같다잖아. 그럼 여기 누구야? 사인 알파분의 오 이렇게 됐는데 내가 구하는 게 이거라며. 알파는 여기서 줬고 십분의 칠로. 그러면 일단 전개부터 해볼게요. 오 사인 내가 구하는 거는 이 곱하기 사인 알파. 그럼 사인 베타는 이 곱하기 요거에다 얼마? 십분의 칠. 정리하면 되죠? 이십오분의 칠이죠. 자, 사인 법칙 보고 오세요. 왜 사인 법칙이 이게 끝내주는 거냐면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육십 도, 사십오 도, 칠십오 도잖아. 잘 봐. 육십 도, 사십오 도, 어이 육십 도, 사십오 도, 칠십오 도. 칠십오 도가 된다는 거야 지금. 사인 법칙 얘기하는 게 칠십오 도가 돼요 라는 거야. 삼십, 사십오? 그럼 여기 백오. 아, 된다니까? 백오 도 되고. 그럼 육십으로 할까? 육십, 육십, 육십. 아, 이거 낼 거 없잖아. 그럼 삼십, 구십, 구십, 삼십, 육십, 구십. 낼 거 없잖아. 그럼 사십오로네? 그럼 제일 만만한 게 육십, 사십오, 칠십오예요.
그래서 그렇게밖에 안 내. 그러면 물어볼게. 사인이 좋아 그래. 여기 칠십오가 나왔어. 좋아? 아니지. 그러니까 사인 A는 누구야? 아, 이제 이게 끝내줘. 요거하고 요거 맞바꾸기, 맞바꾸기 합니다. 이알분의 A가 되는 거고, 사인 B는요? 이알분의 B가 되는 거고, 사인 C는요? 이알분의 C. 아, 사인 A, 사인 B, 사인 C의 비율은 마주하는 길이의 비가 똑같아요. 그 여기서 끝낸 거죠. A에서 본 거 A, B에서 본 거 B, C에서 본 거 C. 너의 비율은 A, B, C. 됐잖아. 비율이 같다고. 그러면 팔백십일 번은 그냥 thank you죠. Thank you. 여기서 sin A, sin B, sin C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어. 그럼 얘 더하라네? 그럼 여기서 sin A가 누구요? 이알분의 A죠. sin A, sin B, sin C를 어떻게 써요? 이알분의 A, 이알분의 B, 이알분의 C. 그럼 정리하면 이건 이알분의 사알분의 에이비씨가 아니라, 네, 혼동하시면 안 돼요. 근데 거기서 둘레의 길이가 얼마라고 했어요? 십이. 반지름은요? 사. Thank you. 이분의 삼. 여기 답이요. 그냥 공식 갖다 넣기만 하면 돼, 이건. 다시 sin A, sin B, sin C에서 특수각 나오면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그럴 리 없잖아. 그럼 낼 게 사십오 도, 육십 도인데 그럼 칠십오 도 모르는 게 있네? 그럼 물어볼게. sin A가 좋아? 길이가 좋아? 길이가 훨씬 좋지. 그 표현법을 물어본 것 뿐이에요. 자, 그럼 팔백십이 번. 어서와. 비씨의 길이가 삼이고 에이비씨. 그러면 출제자 입장에서는 지금은 요 유형에, 요 유형에 사인 법칙이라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안 돼요. 이게 없어요. 학교 시험에 야, 요거는 사인 법칙에 낸 거야 이렇게 나와? 아니야. 그냥 문제만 나온다고. 그럼 너희들이 이거를 보고 판단해내야 돼. 근데 그게 두 개밖에 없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러면 팔백십 원 사인 법칙 아니면 코사인 법칙이야. 근데 원주각 A고 비씨야. 본 거잖아. 이건 A에서 본 거 A. 삼이잖아. 아, 이건 사인 법칙 쓰는 거네. 근데 위에서 또 그 안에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 더군다나 R이 들어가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이게 자주 풀었던 유형들이 아니고 자주 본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야, 이건 어떻게 풀어 이렇게 돼. 이게 제일 많아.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게, 자, 공식을 쓰거나 방정식을 땐 그림자가 따라와. 싸잡고 코잡고 일이. 그리고 여기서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만 알면 돼.
그럼 그거 증명도 해보는 것도 필요한 거죠. 안 되면 한 번 더 증명해달라고 그래요. 그럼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냐 그랬어. 그러면 여기서 쓸 수 있는 게 이게 하필이면 삼각형이야. 사 코사인 A. 그러면 여기서 물어볼게. 어디가 복잡해? B 더하기 C가 복잡한 거죠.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몇 도예요? 파이 백팔십 도죠. 요거 여기 갖다 넣어놓으면 코사인 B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A죠. 몇 사? 이, 사. 파이 갖다가 뺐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기호 안 바뀌어요. 코사인 A 이렇게 돼요. 따라서 여기다 정리하면 사 코사인 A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 는 마이너스 삼. 따라서 코사인 제곱 A는 사분의 삼이고요. 코사인 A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인데 뿔마가 있어요. 그럼 플러스는 예각이고 마이너스는 둔각이야. 자, 사인과 코사인 각도 구할 때 대장은 누구라 했어? 사인이야 코사인이야? 대장은 코사인이 대장이야. 사인은 얘가 빙신 같아서 둔각인지 아닌지 구별을 못해. 근데 코사인은 딱 알아내. 양수야? 얘가. 음수야? 둔각. 그러면 근데 거기 A를 째려봐. 팔백십이 번? A가 아무리 봐도 둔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야. 그리고 이거 암기 됐지 네. 코사인 A가 특수각이야. 이분의 루트 삼은. 그럼 누구게? 코사인 A가 이게 몇, 얼마나 났어? 이게? 삼십 도. 근데 여기가 삼이요. 물론 공식 있어. 사인 법칙 써도 돼. 근데 니네는 이것도 알잖아. 자, 그럼 여기 중심각이 몇 도? 육십 도. Thank you! 정삼각형 삼. 이렇게 하면 되지. 물론 사인 법칙 써도 돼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나와요. 그것도 삼, 이, 알 해서. 근데 여기서 원, 원리는 코사인 A 구한 다음에 사인 법칙 써가지고 코사인 A 사인 법칙 쓰라니까 이게 몇 도야? 뭘 그래, 여기 다 아는 특수각인데 삼십 도인데? 여기 육십 도네? 무슨 삼각형? 반지름이 같으니까 정삼각형. 그럼 바로 삼이겠지 뭐. 그렇게 풀어. 이거를 사인 법칙 가려면 한 번 더 해야 돼. 어, 이거 육십 도 나왔네? 이것도 해야지. 그 여기가 이고 여기가 루트 삼, 여기가 일이야. 사인 법칙이니까 이분의 일 나오네? 그럼 사인 이분의 일은 사인 이분의 일분의 삼은 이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요거 요거 곱하니까 없어지니까 알은 삼 이렇게 가겠죠. 이해 됐죠? 그림이 좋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야 나는. 팔백십삼 번 이거 했나? 했지. 했지 살짝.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아이, 특수각인데 아까워 아까워.
해줘? 말 안 하면 안 한다. 나 이거 나중에 풀긴 해. 근데 지금은 안 풀어줘. 나중에 해. 나 이거 팔백십삼 번 해야 되네. 끄는다. 팔백십삼 번 하자. 이거 무슨 각이에요? 쫄지 마세요. 원으로 줬다고 절대 쫄 필요도 없어요. 무슨 각이야? 이게 사십오 도래매. 이게 육십 도래매. 반지름 여기 육이 있어. 이렇게만 나와 있어. 그때 어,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된 거예요. 에이비. 아이고, 어려울 것 같잖아. 어렵지도 않아. 자, 이거 쓸까 이거 쓸까 이거 쓸까? 사인 사십오 도분의 비씨는 이알 이렇게 됐어요. 비씨의 길이가 그냥 나와요. 요게 이 곱하기 육에 요게 이분의 루트 이죠? 요게 육 루트 이 나왔어요. 이거 나오는 순간 그냥 다 끝났어요. 이쪽 건 왜 못해요? 이쪽이 칠십오 도니까 요 길이를 표현하기가 어렵죠. 근데 여기다 이렇게 쫙 늘어놓으세요. 얼마예요? 육십 도인데 절반 얼마? 루트 삼 대 삼 루트 육. 여기 얼마? 이 등. 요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아싸. 끝났지? 이거 찾아. 삼 루트 육 플러스 삼 루트 이. 삼 루트 육 플러스 삼 루트 이. 삼 루트 육 플러스 삼 루트 이. 얼마이냐? 오 번에 있네요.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사인 법칙 하나만 써주면 다, 답이 나와. 왜 사인 법칙 썼어? 근데 누구 땜시? 요게 누구야? 반지름 radius 대문자 R. 사인 법칙 쓴 거야. 이거 연습 안 하잖아요? 잘 몰라요. 기존 풀이하고 좀 달라요. 여러분이 생각했던 뭐 당, 지수, 그 다음에 로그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니네는 뭐라고 써? 지, 삼수 이렇게 지삼수, 지수함수, 삼각함수, 수열. 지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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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삼수. 계속해. 수능 문제 나오면 뭐야? 지수 로그 함수가 일, 이 번에 떠 그냥 바로. 수능 문제 일, 이 번이 지수 로그야. 그리고 좀 쉬운 걸로 삼각함수 하나. 그 나머지는 이제 뒤에 문제는 조금 어렵게. 자, 이따가 예, 또 봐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끊어주세요.